안보 족쇄 풀린 핵잠 건조. 14일 발표된 한미 조인트 팩트 시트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공식 승인했다. 핵잠의 핵심 가치는 단 한 단어로 설명된다. 기동성과 은밀성. 핵분열로 얻은 동력은 연료 교체 없이 수년에서 길게는 30년까지 잠항을 가능하게 한다. 핵잠은 물 위로 떠오를 필요가 없다. 곧 적의 레이더에도 인공위성에도 정찰기에도 포착되지 않는다. 시속 46km 이상의 수중 속도로 재래식 잠수함보다 3배 이상 빠르게 움직이며 필요할 때는 몇 시간 만에 적 해역에 접근해 타격을 가한 뒤 사라진다. 북한이 ICBM과 전술핵 투발 수단을 다변화하며 레드라인에 점점 다가서는 상황에서 핵잠은 북한 지도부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공포를 만든다. 핵잠이 한 척만 있어도 북한은 핵버튼을 누르는 순간 지도부가 제거될 수 있다는 현실적 위협을 안게 된다. 이것이 바로 억제력의 본질이다. 핵잠 확보는 기술적, 외교적, 재정적 난제를 동시에 풀어야 하는 국가 종합 프로젝트다. 특히 농축우라늄 확보를 위한 원자력 협정 개정, 소형 원자로 개발, 건조 장소 결정, 미국과의 후속 협상 등은 앞으로의 최대 관문이다. 건조 비용만 최소 8조에서 12조 원, 총 사업비는 15조 원을 넘을 수 있다. 우리가 확보하려는 핵잠은 재래식 무기를 탑재하는 비핵 전략 무기다. 미국, 영국, 프랑스가 운용하는 전략 핵잠과는 완전히 다르다. 이는 국제법적으로도 문제가 없다는 것이 정부와 전문가들의 공통된 판단이다. 한국과 미국이 각각 자국 조선소에서 핵잠을 건조하는 병행, 공동 건조 방식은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상호 이익을 극대화할 해법으로 주목받는다. 이는 미국의 부족한 핵잠 생산 능력을 보완하고 한국의 기술력 축적과 방산 경쟁력 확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핵잠의 시대는 이미 시작됐다. 이제 필요한 것은 정치적 용기, 전략적 판단, 그리고 국민적 결단이다.